평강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편안한 상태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기독교에 사용하는 용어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 용어는 천상의 용어입니다. 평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 평강입니다. 평강은 그냥 평안을 누리는, 편안한, 아무런 해도 받지 아니하는, 두렵지 아니하는 이것을 평강이라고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그 샬롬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화가 우리의 삶에 온전하게 스며들어 있는 그런 굉장히 축복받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인간을 창조하신 그 목적이 성취된 그 놀라운 축복이죠. 주님께서 그것을 두려워하고 있는, 문들마다 다 걸어 잠그고 있는 제자들에게 명령하십니다. 주십니다. 허락하십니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렇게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십니다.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십니다. 제자들이 주를 보고 그때사 기뻐합니다. 다른 복음서에 보면 누가복음이죠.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했습니다. 이 부활하신 다음에 그날 저녁인데 사흘 만에 주님을 뵙는 거죠. 십자가에 달렸을 때 다 도망가 버리고, 그리고 사흘째 되는 날 저녁에 봅니다. 이 저녁에 사람을 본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사람들로 하여금 무방비 상태에 만드는, 굉장히 무장해제시키는, 관계성에 있어서 날카롭지 않은 그런 사람들로 하여금 훨씬 더 마음을 열게 하는 그런 때입니다. 그런 때 이 저녁 때에 죽었다가 산 사람을 보았다. 이것보다 더 흉측한 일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죽었다가 죽은 자가 다시 눈앞에 나타났으니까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이것은 인생의 법칙을 세상이 가져다주는, 강요하는 법칙이거든요. 죽었다. 이것은 이미 이별이고 끝나는 것입니다. 아무리 섬세하게 사랑할지라도, 열정적으로 사랑할지라도 죽으면 끝나는 것이죠. 죽음까지가 우리 인생이 대하는 모든 관계성이고 죽음까지가 모든 사람들이 대하는 마지막입니다. 그리고 그냥 떠나보내야 되는 것입니다. 마음이 정리됩니다. 제자들도 그러했습니다. 아무리 주님께서 살아계실 때 사흘 만에 인자가 살아나리라 말씀을 하셨지만, 예, 그렇죠. 예수 믿는 사람들 부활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있습니다. 이 정도였지 정말 예수님께서 살아나실 줄은 몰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주님을 뵀을 때 제자들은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었거든. 그렇지 않아도 적대적인 분위기 때문에 혼란과 두려움에 쌓여서 불안하고 그런 상태였는데 주님께서 덜컥 나타나셔가지고 평강이 있을지어다 명령해 주시고 선포해 주시고 하나님의 샬롬을 전하셨지만 제자들의 마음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럴 때 우리 주님께서 누가복음에 말씀하시죠. 내 손과 발을 보고, 이제 거기에서는 손과 발을 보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오늘 요한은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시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님은 말씀은 손과 발을 보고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지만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셨다. 누가는 그렇게 기록하고 있거든요. 주님께서 하신 말씀과 이것을 같이 병행했는데 이 요한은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시고 손과 옆구리는 보여주십니다. 주님의 말씀은 뺐습니다. 주님께서 자세하게 설명한 것을 누가는 하나도 놓치지 아니하고 잘 기록하고 있고 요한은 그런 부분들은 과감하게 뺐습니다. 설명이 필요 없기 때문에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십니다. 여러분, 부활한 다음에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내 형제들에게 자기를 보여주실 때 어떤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제자들에게 이왕 보여주실 거면 세마포를 깨끗이 입고 그리고 상처난 부분이 다 영광의 상처로 아물어서 아무것도 없이 변화된 모습으로 하늘의 보좌를 다스리시는, 통치하시는, 심판하시는 절대 만유의 주로 그렇게 강력하게 왕관을 쓰시고 이렇게 보여주시는 것이 제자들에게 훨씬 힘이 되고 그리고 능력이 되지 않겠습니까? 이왕이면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주님은 상처 없이 깨끗하게 완전해진 몸으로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것이 아니라 자기가 고난당한 십자가의 흔적을 고스란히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 상처라고 하는 말은 결함이라는 뜻과 흠이라고 하는 뜻과 동일시하는데, 상처라고 하는 것은 인생들이나 가지고 있는 것이지 하나님의 아들에게는 당연히 없어야 할 것처럼 그렇게 보이는데도 우리 주님께서 그것을 숨기지 않으시고 제자들에게 자기가 인류를 위해서 고난당하신, 바로 지금 앞에 있는 제자들을 위해서 고난당하신 그 죽음의 상처를, 죽음의 자국을 하나도 감추지 아니하고 고스란히 다 보여주고 계시다는 것이죠. 오늘 함께 부른 찬송가 2절 말씀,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그 손과 몸의 상처가 영광 중 빛나네.
하늘의 천사도 그 영광 보고서 고난의 신비 알고자 늘 흠모하도다. 우리가 영광의 주님만, 영광의 주님만, 부활의 주님만 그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천사들이 흠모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찢으셔서 반석을 깨뜨리셔서 물과 피를 쏟으시고 자기 백성을 먹이신 그 놀라운 상처에 대해서, 영광의 상처에 대해서 천사들이 그 비밀을 알고 싶어서 흠모한다. 찬송가는 그렇게 고백하고 가사를 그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여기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고난당하신 상처, 아픔, 이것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것은 뭘까요? 왜 보여주시죠? 자기라고 하는 것을 확인시켜 주기 위해서. 우리는 영광을 통해서 부모를 확인하는 것, 이것은 세상의 논리입니다. 부모가 대법관이고 부모가 잘 나가는 기업의 대기업의 간부이고, 이것이 그 자녀를 규정하지 못해서 다 망가집니다. 다 부서집니다. 악한 영이 그것을 틈타서 그걸 빌미로 해서 그 영혼이 앞으로 나가지 못하도록 막지 않습니까? 무너지지 않습니까? 영광이, 부모의 영광이 자녀에게 영광이 되지 못합니다. 어떨 때 변화됩니까? 부모의 화재가 이기고 나간 그 반쪽짜리 얼굴 속에서 엄마가 나를 위해서, 아빠가 나를 위해서 화재의 현장 속에서 목숨을 걸고 구해주셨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나중에 깨닫게 되었을 때, 어렸을 때는 그게 흉이고 허물이고 감추고 싶었지만 나중에 성장해서는 그게 나를 위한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을 때 그 인생은 비뚤어지게 나가려고 해도 나가지 못하게 되는 강력한 힘과 에너지가 되지 않습니까? 동기가 되지 않습니까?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부활하셔서 영광만 영광만 그렇게 보여주신 것이 아니라 자기의 상처를, 아픔을, 고난을, 죽음을, 자국을, 흠을, 결점을 보여주셨습니다. 나중에 요한은 계시록에서 우리 주님에 대해서 어떻게 쓰고 있습니까? 일찍 죽임 당한 것 같더라. 일찍 죽임 당한 것 같더라. 그 일찍 죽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너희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 생명책이라고 하지 아니하고 일찍 죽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물 대신 그래서 화목의 길을 여신 그런 놀라운 우리 주님의 상처, 영광만을 추구하다가 입은 부끄러운 상처가 아닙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영광을 추구하다가, 영광만을 추구하다가 일그러진, 화인 맞은, 낙인된 대기업에 정말 국민의 이 주거 생활 안정을 위해서 하나님, 국민의 세금을 가지고 뽑아준 사람들이 그걸로 치부를, 그걸로 부동산을 획득하고, 이제 20년 전까지 다 걸쳐내서 몇급 공무원 중에 몇 명이 그렇게 그 사전 얻은 정보 가지고 그 노출시켜서는 안 되는, 국민들을 보호하는, 아무도 더 넘보지 뭐라고 못하도록 담을 높이 쌓고 자기들만 안에서 결정했던 그걸 가지고 장난치고 나쁜 짓 하고 자기 이름 숨기고 이런 지분 쪼개고 하는 것들이 우리를 얼마나 곤혹스럽게 만듭니까? 세상 사람들 진짜로 영혼을 끌어다가 집 한 채 살려고 하는데 20대, 30대가 50대, 60대보다 훨씬 더 이자를 많이 빌려가지고 빚내서 그렇게 한쪽 방, 그 집 하나 살려고 하는데, 이것이 우리 이 영광만을 추구하다가 입게 된 그 더러운 상처죠. 낙인이고 화인이고 이런 것들로 만연한 이 시대에 우리 주님께서 진정 죽음의 상처로, 고난의 상처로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툭툭 털어버리시고 제자들에게 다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이제 제자들을 어떻게 하십니까? 점점 더 성숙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점점 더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이렇게 성숙하게 대하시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미련하다고 하셨습니다. 알지 못하는 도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렇지만 부활하고 나셔서 제자들에게 평강을 선언하시고 그리고 자기의 몸의 상처를 보여주는 그런 나이가 된 거죠. 그런 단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이끌어가게 하십니다. 치유로 나아가게 하십니다. 고통과 슬픔을 인정하고 그리고 죄에 대해서 분노하시고, 죄가 이런 상처를 가져온 거니, 인류의 죄가 그래서 우리 이런 상처를 가져온 것이니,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도록, 십자가만 자랑할 수 있도록 그렇게 흔적을 보여주시는 거죠. 우리에게 저주였던 그 죽음을, 그 불행을 없게 하신, 그 주님께서 막아주신, 이미 내가 다 졌다, 이제 내 몸에까지 새겼다, 이렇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너희는 이제 정죄받지 않는다. 예수 안에서 너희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것을 알려주시면서 거룩한 상처를 보여주신 거죠. 존귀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찬식을 하는 거죠. 성찬식 때마다 주님의 뭘 봅니까? 찢겨진 살과 흘리신 피를 보는 거죠. 우리 그래서 성찬식이 중요한 겁니다. 성찬을 통해서 주님의 그 아픔을 고스란히 우리가 인정하고 기억하고 잊지 아니하고, 불신앙은 무엇입니까? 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우리는 눈으로 보고 입으로 먹는 것이죠. 보고 만지고 먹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축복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아는 것이죠. 그래서 제자들이 주를 보고 상처만 본 게 아닙니다. 상처만, 흔적만 본 게 아닙니다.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는 거죠. 그걸 통해서 뭘 봅니까? 사랑하는 주님을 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도 이 세상에 갈갈이 찢겨진 온통 상처뿐이에요. 사람들마다 다 이구동성으로 말합니다. 상처받았다. 다 상처받은 자만 있습니다. 치유되고 아문 자는 없습니다. 우리는 주의 보혈로 상처가 아문 자들입니다. 우리를 치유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회복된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을 바라볼 때 우리 주님을 보고 기뻐할 수가 있는 것이죠. 주님께서 낫게 해주실 줄 믿고, 주님께서 싸매 주실 줄 믿고, 고쳐주실 줄 믿고, 그렇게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가득한 아름다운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